십구. 하나님은 참사랑을 중심 삼은 종적인 참부모입니다. 종적인 축은 하나입니다. 그 자리는 하나밖에 없습니다. 영원 불변입니다. 하나님은 참사랑을 중심 삼은 종적인 참아버지 자리, 참부모의 자리에 있는 분입니다. 참사랑을 안 가지고는 하나님과 관계가 없습니다. 또 그 종적인 참사랑을 중심한 참부모 앞에 아담 해와는 참사랑을 중심 삼은 횡적인 부모입니다. 참사랑을 중심 삼은 횡적인 부모의 자리가 참부모의 자리입니다. 이십. 사랑을 중심 삼고 보게 되면 하나님은 종적인 아버지로서 종적인 사랑을 가진 참부모입니다. 종적인 생명을 낳아줄 수 있는 참부모이고 종적인 혈통을 상속해 줄 수 있는 참부모입니다. 하나님은 종적인 참된 사랑과 종적인 참된 생명과 종적인 참된 혈통을 이어줄 수 있는 종적인 아버지입니다. 그 종적인 아버지의 열매로 맺혀진 것이 종적인 자리에 선 마음입니다. 그 마음은 종적인 나입니다. 이십일. 하나님은 종적인 아버지이고 아담 해와는 횡적인 참사랑을 중심 삼은 부모입니다. 이 양 부모가 하나 되어서 핏줄을 이어받아 난 본래에 타락하지 않은 후손이 되어야 할 텐데 해와가 이십 세 미만 미성숙할 때 사탄하고 짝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잘 믿던 사람이라도 지상에서 참된 부모를 모시지 못한 사람은 천국에 간다는 원리의 법이 없습니다. 타락을 넘어선 자리에 있는 참부모는 어떤 분이냐? 하나님은 종적인 참사랑의 부모이고 성숙된 아담 해와는 횡적인 참사랑의 부모입니다. 횡적인 부모라는 것입니다. 종적 부모와 횡적 부모를 무엇으로 묶느냐? 구십각도 사랑으로 폭발되는 것입니다. 폭발되어 그 사이에서 아들, 딸이 태어나 이것이 가정, 종족, 민족, 국가, 세계로 퍼졌으면 하늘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왕권을 완성해야 할 하나님. 이십이. 하나님이 도대체 누구냐? 하나님은 절대자이며 창조주로서 거룩한 분이며 우리 인간은 속된 것이라고 하는데 잘못 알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절대적으로 거룩하니만큼 그분이 이상적으로 지은 물건도 성물이라는 것입니다. 옛날 광야시대에 있어서 법궤를 중심 삼고 지성소, 성소라고 말했는데 사람이 만든 그 지성소, 성소가 하나님이 만든 아담 해와 타락하지 않은 본성의 지성소, 성소를 감당할 수 있느냐? 그 지성소나 성소는 뭐냐? 앞으로 찾아질 수 있는 복귀에서 이상적 아담 해와가 만날 수 있는 것을 상징적으로 복합해서 그것을 크게 넓게 높게 해서 본성전, 본지 성소와 같은 실체를 만들기 위한 과정적 상징체에 불과한 것이지 그것이 거룩한 것이 아닙니다. 타락한 인간이 만든 물건도 지성소, 성소라 하는데 절대적이고 거룩한 그분이 만드신 아담 해와는 얼마나 성스러운 것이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아담 해와의 마음이 지성소와 같고 아담 해와의 몸이 성소와 같은 그 가운데 하나님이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됐더라면 하나님을 중심 삼고 아담은 하나님의 몸이 되는 것이요, 해와도 하나님의 몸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남성격 성품을 닮은 것이 아담이요, 여성격 성품을 닮은 것이 해와입니다. 이 두 분이 결혼식 하는 것이 우주의 왕권을 세우는 식입니다. 그것이 사랑의 왕권입니다. 이십삼. 아담과 해와는 하나님의 몸입니다. 하나님을 중심 삼고 아담은 미래의 왕이 되고 해와는 왕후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한 몸입니다. 그래서 정분합입니다. 정에서 갈라지는 것은 사랑 때문입니다. 그러면 가르지 않고도 절대적인 하나님이 마음대로 할 수 있는데 왜 갈라놓았소? 라고 물으면 뭐라고 대답하겠습니까?
갈라놓은 이유는 실체 세계를 지으신 하나님이 무형이 되어서는 실체 세계를 지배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체가 필요한 것입니다. 창조하신 목적이 하나님도 실체를 써서 실체 부모가 되는 것입니다. 그 실체가 누구냐 하면 아담 해와입니다. 아담 해와가 완성했더라면 하나님은 아담 해와의 마음자리에 들어가서 하나님을 중심한 왕권을 이루는 것입니다. 이십사. 왜 사람을 창조했느냐? 이 우주는 실체가 있으니 실체 주인인 아담 해와를 중심 삼고 관리 주도할 수 있는 입장에 서기 위해서입니다. 하나님은 영계에서 무형으로 계시기 때문에 지배할 수 없으니 실체의 몸을 씀으로써 실체를 가지고 지구성에서 생산되어 나오는 자기 아들, 딸 되는 후손들을 지배할 수 있는 왕이 되기 위해서 실체 사람을 지은 것입니다. 그 왕의 얼굴이 누구의 얼굴입니까? 아담의 얼굴입니다. 왕을 만들었으니 왕후가 필요합니다. 해와가 그 왕후가 되어야 합니다. 지상의 조상인 동시에 천상세계의 조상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부모가 산 생활적 전통을 천년 만년 이어받아서 세계에 연결하면 왕권은 하나입니다. 지상세계의 왕권인 동시에 천상세계의 왕권이 되는 것입니다. 이십오. 하나님은 무형입니다. 영계에 가도 안 보입니다. 하나님이 아담을 사랑을 중심 삼고 만든 것은 이 피조 세계는 체를 갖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체를 가진 아버지가 되어야 합니다. 체를 가진 아버지가 됨으로써 보이지 않는 무형과 유형이 하나 되는 것입니다. 그것은 우주가 하나 되는 것을 상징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체를 입기 위해서 아담 해와를 지었다는 것입니다. 아담과 해와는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체를 갖춘 모습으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아담의 모습과 해와의 모습이 하늘나라의 왕좌에 오르게 되어 그 왕과 왕후의 마음속에 하나님이 계셔서 지상세계와 무형세계를 통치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왕국을 만드는 것입니다. 사랑의 왕국입니다.
이십육. 하나님은 왕 중의 왕이요 부모 중의 부모이기 때문에 아담 해와는 하나님의 참사랑을 중심한 왕자 왕녀입니다. 그러나 타락으로 말미암아 이 왕자 왕녀의 자리를 잃어버렸습니다. 다시 말해서 아담 해와는 장자권, 부모권, 왕권을 잃어버린 것입니다.